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난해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으로 세계 꼴찌를 차지했습니다. 세계의 걱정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는 저출산 대책에 이천육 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삼백팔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몇 년째 합계 출산율 세계 꼴찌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련된 한국경제 사설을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설 내용입니다. 소멸을 언급한 콜먼 교수의 경고도 과장이 아닙니다. 일본의 사회학자 마스다 히로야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대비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 여성 인구의 비율이 영 점 오 미만이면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했습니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현재 전국 이백이십육 개 시군구 중 절반 이상이 소멸 위험 지역입니다. 초등학력 인구 급감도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생인 내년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 수가 사상 처음으로 사십만 명을 밑돌 것이란 전망입니다. 저출산 요인과 그에 따른 암울한 전망에 대해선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대책들이 쏟아져 나왔지만 출산 지표는 악화 일로입니다. 어제 한국은행이 내놓은 보고서는 딱히 새로운 것이 없지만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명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청년 고용 확대, 그리고 유아 휴직의 장려, 그리고 교육 경쟁 완화 등을 제대로 추진한다면 출산율을 최대 일 점 육 명 수준으로 높일 수 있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한 공동체의 모든 난제 해결은 바로 일자리에서 출발한다는 점에 비춰볼 때 실질적이고 근본적입니다. 생명체의 유지와 증식은 생존에 대한 보장과 직접적 관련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것, 좋은 인재를 육성하는 것, 미래 불안을 줄여주는 것이야말로 마음 놓고 젊은이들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그래서 결말은 언제나 노동, 교육, 재정, 연금 개혁으로 모입니다. 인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 이상 보물찾기식 해답을 찾는데 시간을 허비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공감하는 방향으로 신속하게 실천해 나가는 것만이 유일한 대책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뭐 한결같이 다 옳은 얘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말이죠. 한국이 심각한 저출산 추세가 지속한다면 흑사병 창궐로 인구가 절반가량 급감했던 지난 십사 세기 유럽보다 더 빠르게 인구가 감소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정부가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쓴 예산이 무려 삼백팔십조 원에 달하지만 출산 기피는 오히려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숫자만 보면 그야말로 백약이 무효, 무효입니다. 원인과 해법을 몰라서라기보다 제대로 실천하지 못한 탓이 큽니다. 지금 한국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머뭇거릴 시간도 없습니다. 하루빨리 지속 가능한 구조 개혁에 나서야 합니다. 심지어 뉴욕타임즈는 이천육십 년대 말까지 한국의 인구가 삼천오백만 명 아래로 급락하면서 방치된 노인세대, 황폐화된 고층 빌딩과 유령 도시, 미래가 없는 젊은 세대의 이민 등으로 한국 사회를 위기에 빠뜨릴 것이라고 뉴욕 타임즈가 내다봤습니다. 아이만 낳으면 국가가 키워준다는 정도의 통큰 대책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지난 이천육 년부터 십칠 년 동안 삼백팔십조 원을 쏟아부었는데요. 만약에 젊은이들이 아이를 낳게 되면 일 인당 오천만 원씩을 준다 해도 칠백육십만 명이 아이를 낳게 되고 일억 원씩 준다 해도 삼백팔십만 명이 아이를 낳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십칠 년 동안 삼백팔십조 원 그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도 오히려 출산율이 줄고 있다는 것은 정책의 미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천문학적인 물량 공세를 하는 지금 뭔가를 서둘러야만이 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